자, 종목 간단 체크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제가 좀 뜸했는데 오늘부터 다시 또 종목 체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종목 체크 드리기 전에 매일같이 무료 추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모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고 그 내역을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셔도 감사하겠고요. 그게 아니시라면 이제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가 맨 위 상단에 뜹니다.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들어가는 내역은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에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는 무료 추천 종목을 엑셀 파일로 정리를 했고요. 이 데이터가 21년도부터 현재까지 누적되어 있습니다. 21년도 1월부터 12월 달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이 내역을 합계를 내면 최고 누적 수익 기준 30,413.36%가 되고요. 1096승 87패 1183개 표본 92.6% 승률을 이어갔음을 보실 수가 있고, 추가적으로 22년도 현재 데이터를 기준으로 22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2451.30%고요. 157승 8패, 165개 표본 95.1% 승률을 이어갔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오늘 업데이트해야 되는 부분 제가 장 마감 후에 또 추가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바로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추천 및 분석 체크 드릴 종목 유니온머티리얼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이고요. 이번 시간 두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유니온머티리얼 현재 여러가지 관점에서 긍정적인 포인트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기존 흐름이 워낙 강한 무브먼트를 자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저항을 보였던 게 122평 라인입니다. 이 라인에 대한 돌파 마감이 굉장히 주요하고요. 이미 한 차례 돌파 마감이 나왔지만 이때는 이평 라인을 보시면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고 주가는 이런 식으로 그냥 훅 올라가는 크로스였습니다. 다소 좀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. 하지만 현재는 바닥권에 어느 정도 좀 기어 있는 상황에서 슈팅이 나왔고요. 122평이 들어주면서 이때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구간에서 지금 골든 크로스 형성이 되고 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추가적인 부분은 뭐 일단 종목 차트 자체가 말해줍니다. 이 종목은 종목마다 이제 특성 캐릭터가 있는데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는 기업 자체가 한번 슈팅이 형성이 되면 굉장히 강한 무브먼트를 동반합니다. 급등락이 심하다라는 건 박스권 매매가 가능하다, 또 scalping, 초단타 매매가 가능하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거든요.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서 기본 차익권을 기대하고 약간의 슈팅만 기대하고 접근을 한다고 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타이밍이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현재 3290포인트인데 현재 음구름대 하단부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3292 이하면 최소 3% 목표 잡고 비중 소량 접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만 이제 그럼에도 불안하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0분봉 기준 62평 라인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 노려주시면 크게 지장 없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바로 추천드릴 종목 제로투세븐입니다. 시간 관계상 좀 짧게 말씀드리면 제로투세븐이 아직 바닥권이 안정적이다 라고 보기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종목의 특성은 바닥권의 슈팅이 형성이 되면 원봉을 항상 형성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의 뿌리가 줄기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보통 종목은 이렇게 밀렸다가 훅 슈팅 후 다시 급락, 또 이런 하락, 뭐 이렇게 보인다면 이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는 하락을 할 때는 좀 강하게 하지만 이런 좀 원봉이 이렇게 좀 널널하게 형성이 되는 이런 모습들을 이어가고 있다 해서 비교적 대응이 용이하고요. 첫 번째 현재 뿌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에 따른 가지치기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62평 라인 돌파 마감한 부분도 긍정적입니다. 단기적인 접근이 가능하겠고 1100 이하 매수 최소 3% 목표, 손절가, 비중 소량 접근하시고요. 손절 대응으로서 좀 참고하시면 좋은 게 10분봉 122평 라인들입니다. 이탈 마감 시 매도 노려주시면 되겠죠. 자, 바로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.